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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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아, 어, 얼핏 이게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보면 어, 나 인기가 엄청 많은 줄 알겠어요. <laughs> 어, 어, 그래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예. 진짜, 어, 우리 영탁군은 이렇게 그 배려가 깊은 후배가 없습니다. 어, 아니, 얼마 전에 연락이 와서 새해 인사 겸 이렇게 연락이 와서 오늘 이 게스트 무대 그 전에 이렇게 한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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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런 무대를 꾸미고 싶은데 괜찮겠냐는 얘기를 너무 심하게 정중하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되게 그냥 간단하게 아, 형 일요일 날 혹시 게스트 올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데 너무 어렵게 나는 그래서 나는 잠깐 고민했어. 얘가 돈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왜 이렇게 이상하다. 얘가 나한테 돈 빌릴 일은 없을 텐데 왜 이렇게 어렵게 뜸을 들이나 했더니 근데 근데 여러분, 이 친구의 진정한 배려는 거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벌써 이 탁쇼가 네 번째, 예, 그때마다 공연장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엔 여기란 말이죠. 근데 다른 데서가 아니라 여기서 저를 불렀다는 게 이건 난 너무 감동적인 게, 아, 왜냐면 어, 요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 살아요, 제가. 그래서 다른 데서 불렀어 봐. 나 그럼 한참 가야 되는데 여기 진짜 걸어서, 그러니까 내가 잠깐 고민했어, 걸어올까. 근데 아, 나 모양새가 좀 그럴 것 같아갖고 차를 끌고 오긴 했는데, 아, 난 지금까지 저 올해 이십구 년 차인데 삼십 년 동안 활동하면서 지금까지 나를 게스트로 불렀던 동료 선후배 다 통틀어서 이 친구가 제일 가까운 데서 부른 거예요. 아, 네, 여러분들한테는, 여러분들한테는 소중한 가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소중한 가수이시겠지만 가요계 역사를 전체로 놓고 보면 정말 우리 가요계를 빛내고 있는 정말 대단한 별입니다. 예.
앞으로도 이 빛나는 별이 우리 한국의 가요계를 앞으로도 계속해서 빛낼 수 있도록 관객과 팬들의 사랑이 없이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끝까지 우리 영탁군을 정말 예, 열렬히 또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정말 기분 좋은 추억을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거 다치지 마. 다치. 허, 허리 나가면 안 돼. 들지 마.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디로? 어, 나 어디로 가야 되더라? 아, 일로. 아, 이쪽으로.
홍경 소리 질러!
그.